사울은 여호와의 말씀보다 다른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. 사울의 실패는 여호와의 말씀에서 떠난 데서부터 시작됩니다. 여러분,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 중심에서 떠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마음에 없다는 것은 영적으로 생명이 떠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. 오늘 우리는 세상의 다른 것으로, 사람들의 목소리로, 내 욕심으로 내 속이 가득 차 있고 하나님의 말씀은 떠나 있지 않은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. 그것이 실패와 성공, 사느냐 죽느냐의 분수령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. 영혼이 잘 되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중심 가운데서 항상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잎이 마르지 않고 시절을 좇아서 과실을 맺고 형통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 가운데 살아있을 때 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. 우리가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존재해야 됩니다. 그리고 그 말씀을 내가 붙잡고 내 생활 속에 살아갈 때에 그때 우리의 영적인 삶에는 생명이 넘쳐 흐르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우리 가운데 여호와의 말씀이 있습니까? 그 말씀이 우리 중심 가운데서 살아있는, 그래서 말씀은 떠나고 세상의 사람들의 목소리와 내 속에 있는 욕망이 내 속을 충만케 채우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의 말씀이 내 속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욕망과 세상의 모든 악한 것들이 다 정결케 되어지는 이 은혜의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사울은 백성들을 두려워하고 오직 사람들의 눈에 자기가 어떻게 비춰지는 것만 생각했습니다. 이스라엘은 단일 국가가 아니에요. 이스라엘은 12지파의 부족 동맹체로서의 성격이 강합니다. 이 12지파를 하나로 이끌어가는 일은 만만치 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. 그런데 사울 자신의 힘은 연약하지 그지 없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사울에게 필요했던 것이 12지파를 제압할 수 있는 힘, 자기 자신을 크게 보이고 자기 자신을 강력하게 보일 수 있는 것들을 원했던 거죠. 전쟁에서의 대승이라는 업적, 더 나아가서 사람들의 지지가 필요했겠죠. 그래서 사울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열심히 한 사람이에요. 중요한 것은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, 근본적인 마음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. 우리 모두가 매 순간순간마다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을 우리 가운데 유지하는 것입니다. 어떤 사람이 무엇을 좀 못하고 어떤 사람이 무엇이 좀 부족해도 그 사람 마음속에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이 그 사람의 부족을 채워주시고 하나님이 그 사람의 길을 열어주십니다. 그러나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 없으면 온갖 악한 것들이 그 사람 마음속에 들어와서 죄짓고 세상 법대로 살아가게 하고 그 인생 가운데 방향을 찾지 못하게 만들어버립니다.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. 하나님을 찾으십시오. 그리고 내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에 두근두근 떨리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살아가는 그 믿음을 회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